하면 안 돼. 네, 안녕하세요. 현대백화점 황규성 책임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어, 휠라 톡딜 제품들을 보여드리려고 방송을 준비했고요. 어, 이 제품들은 이제 내일 십칠 시부터 일요일, 월, 그러니까 이십일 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사 시까지 칠십구 시간 동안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어, 많은 분들이 사랑하시는 휠라, 사실은 옛날에 저 같은 이제 라떼 같은 경우는 휠라가 가격 할인을 많이 했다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요새는 또 그렇진 않거든요. 휠라 같은 경우도 가격 할인이 어렵고 한데 어렵게 공수한 이 제품들을 여러분께 보여드리려고 이제 저희가 미리 이렇게 선공개를 했고요. 본격적인 이제 제품들 같은 경우는 이제 저희가 어, 다섯 개의 제품들이 있는데 세 가지는 일, 이, 삼, 어, 일 번, 이 번, 삼 번 같은 경우는 저, 제가 입은 저지, 저지고 요게 이제 삼만 오천구백 원이라는 정말 착, 착한 가격, 원래 팔만 구천 원짜리거든요. 이렇게 나갈 거고요. 그리고 지금 우리 여성 선생님께서 입은 요 아노락 점퍼 같은 경우는 원래 십일만 구천 원인데 오만 사천구백 원에 나갈 거니까 요거 두, 사 번, 오 번은 여성용, 일, 이, 삼 번은 남성용 이렇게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각각 제품들이 과연, 과연 어떤 특징이 있는지 물론 상세 페이지 보시면 되지만은 색감 이런 것들은 상세 페이지를 이제 참고하시면 되는데, 어, 핏 이런 것들이 좀 궁금하실 것 같아서 저희가 별도로 이렇게 방송을 준비했으니까 보시면서 한번 구매를 하시는 것도 상당히 좋은 그런 찬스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은 먼저, 어, 제가 입은 제품 보여드릴게요. 일 번, 이 번, 삼 번은 사실 동일해요. 이제 컬러 차이만 있지. 그래서 일 번 같은 경우는 이 레드, 레드 컬러가 돋보이는 저지, 저지예요, 저지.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그 아디다스 저지라든가 뭐 나이키 저지, 그런 트레이닝복에 딱 고, 그런 느낌의 소재고요. 보시면은 소재감도 보이시죠? 그냥 딱 전형적인 소재, 그런 소재고 이게 일 번. 그리고 제가 입은 요게 이제 이 번 블루라고도 표현이 되어 있는데 화이트, 네이비, 화이트, 블루 똑같습니다. 이렇게 요 가운데만 색깔 차이가 있죠. 이렇게 일 번, 이 번. 그리고 조금 우아하게 화이트로 삼 번 이렇게 됐는데 각각은 제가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사 번 같은 경우가 우리, 어, 사 번이, 아, 사 번이 요 화이트, 화이트. 이건 구십, 구십오 사이즈밖에 없어요. 여성용. 이렇게 되고, 그리고 우리 여성 선임님이 입은 구십오 사이즈, 평소 때 구십오 사이즈 입는다고 하셨는데 딱 그런 느낌, 어떤 느낌인지 보여드리려고 했어요. 마치 교복에도 마-, 보시는 것처럼 교복룩처럼 느껴지시죠? 저희가 처음 입었을 때도 너무 학생 같다라고 했는데, 어, 이십 대지만 마치 회춘을 한 느낌, 그런 느낌 보여드리고 있고요. 그래서, 어, 저도, 어, 병장으로 돌아간 느낌, 그런 느낌 보여드리려고 일 번부터 일 번, 어차피 일, 이, 삼 번은 동일하니까 핏만 대충 보여드릴게요. 저는 원래 백 사이즈 입습니다. 그래서, 어, 기장 보시면은 딱 전형적인 트레이닝복. 저 오늘 일부러 청바지 입고 왔거든요. 트레이닝복에 입으시면은 그냥 딱이에요. 더할 나위가 없습니다.
이렇게 입으시면 너무 좋고요. 등판의 디테일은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소재는 어, 소재는 저지, 어, 저, 전형적으로 알고 계신 그런 딱 그런 저지기 때문에 딱 보시면 이런 느낌. 휠라의 색감이 느껴지고 뭔가 제 얼굴 가리면은 비티에스 그 상세 페이지 모델도 외국인 모델 보시면 비티에스 느낌이 살짝 나요. 어차피 휠라 모델은 비티에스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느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디테일 보시면은 앞쪽에 휠라 이렇게 어, 패치를 군대 갔다 보시면 알겠지만 볼록이 잘 박아놨어요. 이렇게. 그리고 태권 V 같은 이런 느낌으로 가슴 부분에 명치 부분으로 V자 들어가 있고요. 스트링 이제 집업하는 부분이 이렇게 이런 디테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잡기가 수월하시게 되어 있고요. 소매 부분에 휠라 요거 로고 해서 요 부분 저도 이렇게 있지만 요 부분이 좀 포인트인 것 같아요. 저는 이런 손목 부분에 있는 디테일을 상당히 좋아하는데 그런 느낌이 있고요. 그리고 안쪽에는 주머니는 별도로 없습니다. 저지니까 저지가 두 겹인 건 저도 거의 보지 못했거든요. 그래서 바람막이가, 바람막이도 홑겹이기 때문에 홑겹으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어, 신축성은 꽤 트레이닝복이니까 있는 느낌. 그리고 어깨 부분에 어깨 부분에 밑으로 이렇게 절개같이 이렇게 선을 끊어주고 있거든요. 컬러를요. 그래서 조금 화려한 느낌, 그러면서도 어, 스포티한 느낌을 많이 연출해줍니다. 그래서 일 번, 이 번은 같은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삼 번 같은 경우는 약간 색감이 달라요. 제가 사이즈감 요거는 백오이기 때문에 어, 디자인이 약간 다른 느낌이 있는데 어, 주머니 부분 말씀 안 드려요. 주머니 부분은 그냥 손 하나 들어갈 정도, 그냥 일반적으로 알고 계신 그런 트레이닝복의 주머니 크기. 그리고 화, 화이트 같은 경우는 약간 느낌이 달라요. 세 가지 컬러로 되죠. 화이트, 그리고 레드, 어, 블랙, 블랙 컬러 세 가지로 표현을 했고요. 옆선의 사이드라인 이렇게 쭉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냥 아디다스 삼선 같은 경우를 이제 싫증 내시는 분들은 이런 식으로 흰색이지만 너무 정말 추리닝 같지 않은 트레이닝복 같은 느낌 보여주시면 될 것 같고, 자수, 아까는 패치로 돼 있었죠? 요건 자수로 돼 있고요. 그리고 옆부분에 주머니 같은 경우는 요거는 집업으로 돼 있습니다. 집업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깊이는 똑같아요. 그리고 옆부분에 겨드랑이, 요 옆부분이 특이한 포인트, 디자인적인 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원래 백을 입는데 백오, 이게 백오 사이즈거든요. 한 백오 사이즈 입어볼게요. 아, 그리고 제가 더불어서 혹시나 말씀드리는데 저희 딱 두 명이서 방역 지침을 모두 지켜서 방송을 하고 있으니까 그런 거에 대한 걱정은 좀 덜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 흰색 화이트 컬러 한번 입어보면은 저희가 주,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팔만 구천 원짜리 제품 휠라에서 잘 할인을 안 하는데 삼만 오천구백 원이라는 말도 안 되는 가격에 드리고 있으니까 어, 요번 기회로 조명 때문에 좀 센데요. 제가 뒤로 가서 보여, 한번 보여드릴게요. 뒤로 가서 요거 살짝 좀 치워보고 옆으로 치워보겠습니다. 이제 보여드릴 거 다 보여드렸으니까 했을 때 이런 느낌.
겨드랑이 부분 이렇게 들었을 때 여기가 좀 화려하죠. 그래서 저는 잘 모르지만 옆에서 봤을 때는 아, 꽤 화이트에서 포인트가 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뒤쪽에 이렇게 돼 있고, 제가 백 사이즈인데 지금 백오 사이즈 입었거든요. 그래도 뭐 많이 크다 이런 느낌은 안 들어요. 소매 부분은 조금 긴 것 같아요. 아무래도 백오다 보니까 이렇게 길이가, 제 키는 백칠십일에 칠십오 킬로그램. 원래 보통 제 키 정도는 구십오 입으시는데 저는 백 입거든요. 어깨 때문에. 근데 이런 느낌이다. 기장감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느낌 보시면 될 것 같고, 밑단은 이렇게 밴드가 이 정도 길이, 길이가 이 정도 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여성분 거, 여성 모델을 모셔놓고 저희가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흰색하고 네, 여성분 이제 우리 여자, 여자 이제 선생님께서 아무래도 이제 오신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제가 아무 말도 하지 말라 그랬어요. 본인도 거기에 대해서 부담스러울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네, 딱 보셨을 때 앞쪽 부분 아노락이니까, 아노락 점퍼는 이 가슴 부분에서부터가 이제 풀업이라고 하죠. 이렇게 당겨서 입는 거 풀업이라고 해갖고 하프에서 올라오는 어, 지퍼 스트링 한번 잡아주시고, 그렇죠. 이런 느낌에서 지금 딱 보이시는 눈이 뭔가 딱 요 상단부에 이렇게만 보셔도 교복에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죠. 그러니까 아까도 초반부에 말씀드렸지만은 요거 같은 경우 입었을 때 아무래도 고등학생 같은 느낌이 있다라고 하는데 십 대 분들께서 선물로 드리거나 하면 상당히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이제 십이만 구천 원짜리를 저희가 오만 사천구백 원에 드리니까 가격적인 메리트도, 메리트도 있고 십 대들이 굉장히 좋아하시는 브랜드니까 이제 엠지 세대들 분들께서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은 그런 브랜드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 디자인의 제품이다. 그리고 가슴 부분은 요거는 이제 프린팅 돼 있어요. 프린팅. 이렇게 보시면은 제가 보여드릴게요. 흰색으로 보여드릴게요. 프린팅. 아무래도 아노락 점퍼인데 보시는 것처럼 약간 구김이 들어간 그런 자연스럽게 그런 재질이고, 보시면은 이제 옆부분에 사이드 라인에 휠라 로고 플레이를 이렇게 좀 잘 해놨습니다. 흰색으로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같은 디자인, 같은 디자인의 other 컬러기 때문에 이렇게 흰색으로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이 부분은 저지로 돼 있어요. 이 부분은 아노락 이런 비닐, 아, 폴리 좀 바스락거리는 그런 재질인데 이쪽은 저지 소재로 돼 있다 라는 특징이 있고, 뒷부분 한번 보실까요? 뒷부분, 뒷부분에 보시면은 어, 후디 말고는 아무 디테일이 없고, 후디 안쪽에 보시면은 메쉬 처리돼 있어가지고 어, 이런 어떤 뭐 바람막이의 전형적인 그런 디자인을 하고 있고요. 가슴 부분에는 나름 지퍼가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열으시면은 지퍼로 여밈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지퍼로서 이렇게 열어주시고 깊이는 꽤 깊게 들어간다는 거, 밑에까지 다 들어가죠. 여기 손가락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다 주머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안쪽에다가 뭐 앞쪽에다가 좀 수납성이 필요하다라고 하시면 넣으시면 될 것 같고, 아무래도 위로 입다 보니까 안쪽에 주머니는 존재하지 않고요. 안감 보시면은 이렇게 똑같이 메쉬로 처리해놔서 약간 그러니까 조금 옷을 좀 오래 입으셨던 분들의 표현을 빌리자면 땀복 같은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스트링은 이렇게 예, 조절이 가능하지만 많이 쓰시지는 않을 것 같아요. 진짜 비가 오거나 그럴 때 쓰실, 쓸 일은 없으니까. 그래서 이런 디자인 특징이 있고 밑에 스트링 조임이 있기는 있어요. 이 옆부분에 보시면은 이렇게 예, 한번 뒤집어 보시면은 이쪽에서 쉽게, 그렇죠? 이런 식으로 요걸로 조절을 해서 이렇게 당겨서 올리시면은 아노락 같은 경우는 말아 올라서 예, 조였을 때 길이 조절이 되죠. 그래서 실제로 이제 요거를 운동용으로 입으시겠다라고 하시면 이렇게 스트링 조절하셔가지고 기능적으로 좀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삼만 오천구백 원짜리 남성용 저지 세 개랑 그리고 아노락 점퍼 오만 사천구백 원짜리 화이트 네이비 컬러 두 개 보여드렸으니까 여러분들께서는 합리적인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 톡딜은 딱 칠십구 시간 동안 진행되니까 잘 참고하셔가지고 어, 여러분들께서 득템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안녕히 계십시오.